단호야 봤어? 우리 남주 꼴 넣는 거? 멋있다.
주인공만 스포트라이트 받는 이 더러운 세상.
어머, 주인공이니까 당연히 스포트라이트 받아야지. 우리 남주가 방금 얼마나 멋있었는데.
그래. 쌤이야. 응? 너 쟤 보여?
어머, 쟤 누구야?
십삼 번 몰라?
저렇게 키 크고 잘생긴 애가 우리 반에 있었어?
너 쟤 이름 알아?
쟤? 쟤 걔잖아. 그 이름이 뭐였지?
모를 거야. 엑스트라니까. 나보다 더 보잘것없는.